자, 요번에는 여기가 잘못됐는데, 자, 문장 구조를 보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동명사 주어가 사용이 된 거죠. 자, rather than 뭐뭐 하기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것이, 자, 여기까지가 주어, 주어가 되는 거고 얘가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또 오형식 준사역이 되는 거겠지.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근데 move forward to 여기에는 to부정사로 써줘야 되고, 이거는 이 to부정사는 결과용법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move forward 하면 앞으로 나아가 라는 뜻이잖아. 그지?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 to부정사 하다 이런 얘기야. 어, 그러니까 전진하여, 어, 그러니까 발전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take and stay calm. 자, 이럴 때 stay 동사는 이 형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stay calm 하면은 차분하다. 음. 자, 여기에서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여기가 동명사 목적어로 사용이 되는 거죠. 어. 자, 그래서 접속사가 나왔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필요한데 이라 그럴게요. wanting으로 가지고는 안 되겠지. 그래서 wanted로 바꿔줬습니다. 어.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요거를 바꿔줘야 되는데, 자, 여기가 문장 전체 주어, 동사, 그 다음 and 나오면서 다시 또 주어 동사가 나온 것 뿐이에요. 그러면 동사가 여기 있었기 때문에 여기는 또 다른 동사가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to부정사 집어넣어 주면서 목적용법, 뭐뭐하기 위해서. 자, 이번에는 이 showed가 잘못됐어요. 이거를 showing으로 바꿔줘야 되고, 이 뒤쪽에도 동사가 있었거든. 자, 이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willingness 의지를 꾸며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것도 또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리더가 주어고 이게 동사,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겠지. 응. 자, 그래서 stereotyping the young people은 그러니까 젊은이들을 고정관념화하다. 그러니까 젊은이들에 대해서 고정관념을 가지는 노동자 이렇게 들어가는 의미예요. 자, 이 to부정사는 당연히 목적이 되겠지? and가 있으니까 또 했고. 자, 이번에는 여기가 잘못됐는데, 자, 여기 구조는 보면 뒤에 콤마가 있으니까 얘는 분사 구문이 되는 거야. 뭐뭐 하면서. 자, 얘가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겠죠? 그래서 여기는 동사 자리는 아닌데 얘는 뭘로 바꿔야 되냐? regarding으로 바꿔야 돼. 근데 이 regarding은 이럴 때 전치사 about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뭐뭐에 대한, 어, 실수에 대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리고 뭐 기타 등등. 어. 이건 외워야 되는 이런 거를 일컬어서 어, 분사 전치사. 어, 분사가 마치 전치사처럼 쓰인다는 뜻이야. 이런 건 어쩔 수 없어. 외워야 돼. 자, 이번에는 allowing이 아니라 allowed로 바꿔줘야 되는데, 자, 얘는 오형식 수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쌤이 고등문법에서는 뒤쪽에 to부정사가 붙어 있으면 대부분 수동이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 그래서 뭐뭐 하도록 허락받으면서 어, 아니면 허락받은 그 소년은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는 to부정사는 목적. 자, 이번에는 여기가 잘못됐는데 여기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구조예요. 근데 여기는 이게 좀 잘못됐다. <laughs> 이게 be가 아니라 was가 됐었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도 바꿔야 돼. to use. 이거 숙어로 외웠지? be unequipped to 뭐뭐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어. 그래서 여기는 지금 be가 아니라 was. 자, 그 다음 여기는 여기가 잘못됐는데 이 time off 휴식이 주어고 used는 당연히 피피가 되겠죠. 뒤에 명사 목적어가 없잖아. 자, 그 as는 뭐뭐로서 꾸며 들어가야 되고요. 자, 그러면 얘가 주어니 단수니까 were가 아니라 was. 어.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당연히 꾸며 들어가겠죠. 자, 여기에서는 얘가 동사고 because 절에서 보면은 여기에 that이 하나 생략되어 있는 구조가 되는 거야. 그가 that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근데 여기를 to fix가 아니라 fixing으로 바꿔야 되는 이유는 앞쪽에 있는 worth라는 단어 때문이죠. worth는 뒤쪽에 ing가 오면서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이라고 해석되는 이번에 외워야 되는 단어였죠. 음. 그래서 그 쓸모없는 상자를 어, 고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 음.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요게 잘못됐고 small plant가 주어가 되고 which는 당연히 꾸며 들어가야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동사 자리가 돼야 되니까 이거는 began. 음.